최근 서울 비행금지 구역에서 민간인 초경량 비행체의 위규 비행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한데요. 민간인의 주의가 먼저 요구됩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비행에 관련한 법규와 절차에 대해 최보슬 기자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초경량 비행체를 소지해 입국하는 외국인이 증가함에 따라 비행법규와 절차를 미인지하여 서울 비행금지구역에서 민간인 초경량 비행체 위규 비행 사례가 급증하고 있어 초경량 비행장치 비행에 대한 법규와 절차에 대한 인지가 필요합니다. 초경량 비행체란 항공기와 경량 항공기 외에 비행할 수 있는 장치로 무게는 백십오 킬로그램 이하이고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동력 비행장치, 인력 활공기, 기구류 및 무인 비행장치 등을 말합니다. 비행 관련 법규로 먼저 피 칠십삼 에이비 공역 내에서는 어떠한 초경량 비행장치도 비행을 금지하고 국가 중요행사, 군 작전 등 사전 허가를 받을 시에는 제한된 비행이 가능합니다. 둘째, 알 칠십오 비행 제한 구역에서 기타 항공활동 시에는 최소 사 일 전에 수도방위 사령관에게 승인 요청을 해야 합니다. 기타 항공활동은 비행선, 활공기, 동력 비행장치 및 초경량 비행장치의 비행과 불꽃놀이 등을 말합니다. 셋째, 피 칠십삼 및 알 칠십오 공역에서의 야간 비행은 금지됩니다. 넷째, 초경량 비행체의 신고, 변경 신고 또는 이전 신고를 안 하고 비행을 한 자는 육 개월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 승인 없이 비행한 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피 칠십삼 비행금지구역 및 알 칠십오 비행제한구역 비행 요청 시 먼저 비행 승인 요청서를 작성해 피 칠십삼 에이 공역은 칠 일 전, 그 외 다른 구역은 비행 사 일 전에 수도방위사령부에 제출해야 합니다. 승인 여부는 비행 일, 이 근무일 전에 통보받을 수 있습니다. 위규 비행 신고는 수도방위사령부 방공작전 통제소로, 피 칠십삼 알 칠십오 공역 내 비행 관련 문의는 수도방위사령부 화력과로 하시면 됩니다. 또 항공사진 촬영 관련 승인 문의는 국방부 보안정책과로 하시면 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